나타나 약간은 안도하게 된 이 퉁소의 주인. 방해하다니. 개소.
맛있습니다. 매콤하이 닭갈비.
이거 불고기야.
다 왔습니다. 내릴까?
오케이. 내려.
휴. 깔끔하지? 로아나 9번 여기 우리 자리. 저번에 아빠가 왔을 때는 저기 3번 자리 있었거든. 원래는 저 끝에 끝자리 예약했었어. 5번 자리. 저기가 완전 그늘 자리. 아침에 해가 이 뒤로 떠. 그래서 계속 그늘이야. 그리고 여기로 해가 져. 여기가 나중에 은수 형이 올 자리야.
너무 먼데?
뭐가 멀어? 여기서부터 저까지밖에 안 되는데. 가깝잖아.
멀어. 근데 잠깐만, 우리 꼭 여기서 수영 안 하나?
응. 여기서 수영 못하지. 내려가. 일로 해서 내려가는 거야.
여기가 상수도야.
아니, 계곡이야. 밑에 한번 내려봐 봐봐. 와, 물 더 많이, 저번보다 더 많네, 물이. 우와, 팔팔팔 흐른다.
저기에서 놀면 진짜 죽겠다.
와.
제 수영수야.
내려가자.
어?
여기 놀 수 있어. 내려가서 놀면 돼. 끝내주지. 저 폭포도 맞고.
수심이 얼마 정도 돼?
저기 아빠 한 허리.
아, 이 정도.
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보자. 여기로 가면 수영장이 있어. 여기 봐봐. 수영장. 내려가봐. 양쪽 다 내려갈 수 있어. 여기 신발 딱 벗고 이 안에 들어가서 노는 데야. 여기 높이는 아빠 이까지 왔어. 이까지. 아파트 이까지 오더라. 여기로 올라가 보자. 여기로 가면 카페가 있습니다. 자, 들어오시죠. 카페예요, 여기는.
왜 지금 운영은 안 해?
그리고 여기 화장실이야. 여기 안쪽 있지? 여기가 수영장 화장실이야.
지금 운영은 하나?
나중에 아빠가 길을 이렇게 알려주는 이유는 뭘까? 네가 다른 사람 알려주라는 거야. 은수 형 알려주고. 근데 여기는 무인이라서
아, 모르겠다.
뭐 파는지 봐봐.
어? 저는 캠핑장이랑 비교했을 땐 많이 파였네.
응.
좋은 거 많이 파네.
육개장도 있고 밥도 있고 과자도 있고요. 술도 있고요. 다양하게 있습니다. 얼음도 있고요. 아이스크림도 팔아요.
아, 이런 거 맛있는데.
여기 정말 시원해 보이지 않나?
아.
수영장에서 놀다가 여기서 놀자.
저기는 가면 안 되겠다. 그물만 켜져.
그물 쳐놨잖아. 굴러 떨어진다고.
세상에 들어가.
엄청나 얘들아.
안 돼, 안 되겠다. 6명 탈출.
야야.
건배!
오늘 하루지만.
그래, 이거 밥 먹고 샤워 한 판 하고
노을식 1분.
좀 이따가 좀 남자들만의 캠핑을
그냥 좀 걸어 댕기고.
위하여!
위하여.
위하여!
예.
코코코?
야.
형아 지금 이 사이에 김 끼었어. 파 끼었어.
로아나 됐다.
이빨 닦으면 되지 뭐.
저녁에 하면 돼.
됐다. 아빠가
근데 할머니가 삐질 수도 있어, 근데.
그래서 전화를 미리 한 거야. 아니면 로안이 온다 그러면 할머니가 장 봐놓고 맨날 그러거든. 그러니까. 배달 왔습니까?
아니 요 펼쳐가 세팅해줘야지.
그 배달 어디까지 왔었어요?
관리사무소까지. 여기 부가세.
아이고, 우리 아들내미들 용돈으로 산 이 치킨 가지고 맛있게 먹겠습니다.
아, 배터리 말고. 비행기도. 아, 걔 공격 못해, 그냥 니가. 난 보기.
이놈의 새끼들 도대체 몇 시까지 자는 거야?
씨 얼마 없네. 꼭 맞나?
고봉밥. 오늘 아침엔 요렇게 간단하게 먹겠습니다. 이거 먹고 수영하러 가자.
응.
한 다리 가기.
평소에 열일하네.
청소 로봇.
또 봐봐. 가거라!
그렇죠. 그러면 안 돼. 살살 나가야지.
오, 잘하네. 과자 좀 무봤는데.
그 TV.
행복한 캠핑을 위하여 건배.
건배.
땡모반.
수박 주스인데 보이는 건 레드 와인이야.
빈수는 부족하지만 이곳 수림을 맡고 있는 방장 진각이라고 하오.
합장을 하며 고개 숙여 인사하는 방장 진각대사였다. 그것은 조금의 무례함도 없었다. 80을 훌쩍 넘긴 노승이 이런 장인어른의 말에 방장 진각대사가 말했다.
뭐 맛있는 거 먹어요?
맛있는 거요.
맛있는 거 먹어요?
떡갈비. 떡갈비.
똑갈비 먹어요?
떡갈비.
응, 똑갈비.
똥갈비, 똥갈비.
떡. 동.
야, 얘네들아 살려줘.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. 죽이지 말라고. 와, 지금 거의 10시가 다 됐는데 꿀잠 잤네. 이제 나와? 베이스 캠프.
세균이요?
쇠가 아니고 새.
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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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똥.
또 똥이야.
응.
무국 국립박물관.
럴럴럴럴 해요.
꼭지.
얼얼. 마레이스톤파. 나는 에렌 예거 이용의 시조일.
어?
마레이스톤파, 마레이스톤파. 자.
와, 따야 오뎅이 마. 한 젓가락씩 하세요. 뜨겁습니다.
아파.
이거 와?
여자가 산 거지.
아니, 한입 카케.
안 끄고.
아, 뜨거.
나도 선물.
여기 올려놔.
이건 앉아. 앉아, 앉아.
지기네.
아유, 좋다. 어묵은 이게, 물어묵은 겨울에만 좋은 줄 알았는데.
네.
나무 갑자기 왜 끌려?
노후가 끝났나 봐.
와가지고 던지고 또 좀 이따 또 와가 던지고.
다시 자가지고 예민. 니는 이거 걸로 맛있다고?
파스타가 맛있다고?
잠깐만, 낡은 일반 카운터가 플러스 1좀 안 돼.
불공을 드리는 마음으로.
잠시 잊고 있었다.
갑자기 생각났어.
이거 제가 따로
와, 실하다. 나는 많이.
또
네, 장난 아니죠, 이게. 너무 습하다, 여기. 아, 여기 시원해. 거의 지옥인데, 지옥, 여기. 또 지옥.
안경 낀 상태로.